그래도 전판보다 <laughs> 쉬워요. 애들 레벨이 낮아져서.
打哪？打 A 吗？
다이 가라고?
都行。
어디 연막? 어디 연막?
那这次
아, 저가 진짜 할게요. 어, 벌써 갔어? 네.
短枪，短枪后，长枪后一个，别低点，
아, 아,
两个，
两个，
아, 아.
装够两个，装够两个。
枪口枪口
아우디엔 하나, 정글 하나, 하나 모름. 나이스. 아우디엔. 잘 가요. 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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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치, 에이치, 비. 아.
我 A 我去。
어, 미도리 이거 막판이야?
아니요, 저 새벽까지 달리려고요. 저 지옥팟이에요.
<laughs> 군호도 하나?
카나리님과.
나 하지.
지옥팟이에요, 지옥팟.
오케이.
아, 애들 왜 이렇게 다 철갑탄 들고 있냐. 아.
불갑탄? 탱크 게임함?
아니, 뭐 펭귄이 펭귄이 그냥 햄버거 굽고 있는데?
<laughs> 야, 총 많다.
펭귄
어? 뭐가 뭐지?
好像中国的。
근데 벌목장인데 나무가 없어.
펭귄 좀
아이템에.
나무 있잖아.
쉬쉬쉬. 안 죽냐? 내 발!
저 나무 아니야?
안 돼!
못 먹어.
어?
나이스!
牛逼兄弟，你也完成了兄弟。
와! <laughs>
哦，大一点哎。